동지 14년 만에 현장 돌아가고 오늘 쌍용 자동차 노동자들 11년 만에 현장 돌아가고 앞으로 이러한 기운들이 민주노총의 모든 사업장에 해고 없는 사업장 만들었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영남대 의료원 지부 사무장 김정입니다. 투쟁! 네. 안 끝날 것 같았는데 <laughs> 끝나고 선생님 7월 1일 올라가시고 지금 벌써 두 달밖에 안 남았네요.
제 퇴임식 못했다고 했는데 또 돼지 한 마리 잡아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돼지 잡으면서 그간의 동지들의 그 헌신적인 그 열정적인 따뜻한 연대와 또 그 저희 또 민주노조로 부활하기 위한 그러한 또 출발식을 정말 밴드와 함께 동지들의 그 열화와 같은 그러한 또 마음과 발걸음으로 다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복직자 송영숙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맨날 복직 예정자라고 했었는데 정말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동안 14년이라는 긴 이제 아픔의 시간을 떨쳐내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것은 여기 계신 분들 포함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걱정과 응원과 힘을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늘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그 끈을 놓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기에 이렇게 복직 인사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시 제가 또 일하는 현장 속에서 동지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의당의 우리 홍민정. 사진 나오게 천천히 지켜냈다. 민주노조 사수하자.
우리의 투쟁으로 지켜냈다. 민주노조 사수하자. 민주노조 사수하자.